이로써 주사위는 던져졌다.
재미있는 일을 꾸미고 있구려. 자연의 인도자들이여, 때가 왔소. 이윽고 가장 깊은 곳까지 궁극의 뿌리를 뻗을 천년의 때가 뻗어나가겠소.
바람아, 맹세해줘. 나와 함께 이 세상을 지켜줘.
천년을 살아온 나무와 천년을 더 함께하리라. 정화하리라.
모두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나아가는 거예요.
쿠키들의 마음이 하나가 될 것이요.
곧 축제가 시작될 예정이에요.
어? 이게 무슨 소리죠? 대체 범인이 누구지?
축제를 시작할 시간이에요. 당신께 제 기쁨을 나눌 수 있어서 행복해요.
수행에 지쳐 쓰러지는 순간 복숭아 향기를 맡았단다. 깨닫거라. 그럼 보일 것이니라. 내 도달한 경지를 보여주마. 깨우치거라.
우리 자연의 인도자들이 모두 한데 모이는 천년의 때가 도래했음을 이곳에 알리리라. 지금 우리의 힘이 필요한 곳을 향해 각자의 자리를 찾아두시오. 나 천년나무 쿠키는 사계의 심장. 오늘 이곳에 선포하겠소. 지금부터는 다섯 번째 계절의 시작이요.
땅이 흔들리다 못해 온 대륙 전체가 뒤틀리는 느낌이야.
작은 쿠키들이여, 그저 앞으로 나아가시오.
이 운명 앞에서 우리는 몹시 이해하기 힘든 일들을 맞닥뜨릴지도 몰라요. 우리가 긴 시간 동안 사랑해온 소중한 쿠키 세계를 지켜내겠다는 마음으로 이 순간 모두 하나가 되어 함께 앞을 향해 나아가요.
쿠키런 킹덤, 쿠키들의 사명에 초록의 축복을.
아하! 아하!
Nope. 뭐지?